샬롬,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본문은 열왕기하 십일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가릿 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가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아멘.
어, 아달랴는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해서 손주들을 다 죽이는 아주 끔찍한 잔인한 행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육 년 동안 실제로 어, 왕으로서 군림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 다윗의 등불을 계속 꺼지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아하시야의 아들인 요아스를 성전에서 숨겨주시고 그를 보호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은 그 여호야다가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 여호야다는 드디어 이제 반란을 일으켜야 될 때다. 이제 그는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군사 이동이 용이한 안식일 날 수비병 교대 시간에 맞춰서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말이 반란이지 원래로 지금 회복하는 겁니다. 아달랴가 반란을 일으킨 거죠. 왜냐하면 다윗의 가문에서 왕이 돼야 되는데 자신은 다윗의 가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신이 왕이 됐기 때문에 이것을 되돌리기 위해서 지금 반란을 일으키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도 면밀하게 모든 일들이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아달랴의 입장에서는 전혀 알아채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백부장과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제 반란을 일으키게 되는데, 먼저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한테 줍니다. 이것은 바로 이제 다윗의 가문이다. 그것을 상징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호위병들을 통해서 요아스를 보호하게끔 그렇게 하면서 왕관을 씌우고 그 머리에 기름을 붓고 즉위식을 하게 됩니다. 아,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율법책을 주는 이런 장면이 십이 절에 보면 나옵니다. 왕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았다. 그러니까 왕관을 씌우고 기름을 붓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되는 그런 부분인데, 율법책을 주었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율법을 지켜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왜 남쪽 유다가 다윗의 그 가문이 육 년 동안 상실했던 이유가 뭘까요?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원인을 찾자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호야다는 율법책을 주는 겁니다.
왕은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왕의 의미는 그겁니다. 하나님을 대리해서 백성들을 다스린다. 진짜 왕은 하나님이시다. 그거 아닙니까? 그러면 마땅히 왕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왕다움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마찬가지로 성도들도요, 내가 성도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라는 것은 어디에서 나타날 수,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데서 성도다움 그리고 자녀다움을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올 한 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이행하는 그런 모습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신 놀라운 영육간의 복을 반드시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갑자기 이제 성전에서 그 왕 만세 막 이런 소리가 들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심상치 않게 여기고 아달랴가 성전으로 왔습니다. 와보니까 왕 즉위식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자 이 아달랴가 소리를 칩니다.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반역이 일어났으니까 빨리 저들을 제압하라. 지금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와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호야다가 주도 면밀하게 이 모든 일들을 계획하고 일들을 지금 진행했기 때문에 아달랴 편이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것은 여호야다만의 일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여호야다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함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달랴를 제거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여호야다는 그대로 지금 순종하면서 진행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아달랴는 자신의 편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때에 어 이제 성전에서는 사람을 죽이게 되면 성전이 더럽혀지니까 성전에서 끌고 나가라. 그래가지고 이제 끌고 나가서 바깥의 길에서 죽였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 아달랴가 그동안 육 년 동안 왕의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까? 참으로 불의한 모습입니다.
어쩌면은 이해되지 않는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정말 불의한 모습들이 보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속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실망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되돌리시는 역사를 이루십니다. 왜요? 살아계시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시퍼렇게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가장 연약해 보이는 십자가, 그러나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리고 부활로 말미암아 사단의 권세를 깨트리시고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상이, 지금 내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그 일들이 불의해 보일지라도 실망하지 말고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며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아달랴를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 다음에 하는 모습이 보니까 바로 그것은 어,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그동안 그들은 시내산 언약, 그리고 다윗과의 하나님과의 그런 언약, 이 언약대로 그들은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됐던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언약을 새롭게 맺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는 살겠다. 그동안 어떻게 살았을까요? 아달랴가 누굽니까? 아합왕과 이세벨의 딸입니다. 바알신을 섬겼던 그런 이스라엘 남유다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언약을 새롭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여호와 하나님만을 제대로 섬기겠다. 그런 모습으로 지금 언약을 맺은 것이고요. 언약을 맺자마자 그 다음에 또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맺습니다. 그, 왜냐하면 그것은 어, 다윗의 왕가에 충성하겠다라는 것을 어, 백성들에게 인지시켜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언약을 이제 또 새롭게 세우게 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언약을 맺자 그들이 했던 행위를 보십시오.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신당을 다 허물었습니다. 그리고 바알의 제단들, 그 우상들을 철저히 다 깨트립니다. 그리고 바알 제사장 맛단을 죽입니다. 마땅히 이렇게 해야죠. 그동안 잘못됐던 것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이렇게 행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했더니 그 다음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가 보십시오.
이십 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드디어 이 남유다에 평안이 찾아오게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거꾸로 우리가 적용해 본다면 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안이 사라졌을까요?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은 아닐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되면 하나님은 남유다든 북이스라엘이든 평안을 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 하나님은 참된 평안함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철저하게 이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함이 개인과 가정의 삶 가운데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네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요하스가 왕위를 즉위식을 가질 때 율법책을 건네받게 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왕다움을 나타내고 왕의 권위도 역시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세워지는 것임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성도다움, 하나님의 자녀다움도 다른 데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그것이 증명되어지고 나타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 이천이십이 년도는 무엇보다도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또한 세상에 불의가 있다 할지라도 너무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 모든 것들을 되돌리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며 기대할 줄 아는 저희들의 신앙 되게 하옵소서. 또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새롭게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었다면 이제 언약을 새롭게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또 이것은 어, 마음으로만 다짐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야 됨을 깨닫게 됩니다. 바알의 신당을 허물고 그 바알 제단과 우상을 깨뜨리고 바알의 제사장을 죽이는 이런 적극적인 행동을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적극적으로 행동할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그렇게 될 때에 참된 하늘에서부터 오늘 우리에게 오는 평안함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해서 평안함 가운데 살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지는 않았는지 살펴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참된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